시점이나 이런 거는 뭐 탈모는 빠를수록 좋아요. 빠를수록 좋은 이유가 유전형 탈모 같은 경우에는 이 남성 호르몬, 디에이치티라는 남성 호르몬이 많이 영향을 준다는 건 다 알고 있거든요. 중요한 거는 이게 이렇게 이제 모낭의 소형화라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점점 이렇게 작아져. 짧아지고 얇아지고 이렇게 되는데, 이게 이제 단시간 내에 확 가는 과정이 아니고 오랜 시간 동안 이게 흘러가다 보면 어느 날 보면 이제 안 나는 자리가 생기는 거죠. 근데 이렇게 됐을 때 예를 들어 갖고 여기서 어? 머리카락이 좀 얇아졌네 했을 때 요걸 차단해서 이 과정을 이제 막아버리면 여기로 안 가죠. 그래서 초기에 치료하시는 게 이제 좋다는 거예요. 이게 환자분들이 오시는 걸 보면 환자분들이 급격하게 많이 빠져서 오지, 서서히 가랑비에 옷 젖듯이 이제 머리카락 빠지신 분들은 이게 뭐 원래 이랬나? 뭐 나이 들면서 이렇게 빠졌나? 이렇게 생각하고 안 오시거든요. 근데 어느 날 갑자기 가을 됐더니 갑자기 막 빠진다든가 두피에 염증이 생겨갖고 뭐 피부염, 대표적인 지루성 피부염이나 뭐 이런 것 때문에 이제 확 빠지다 보니까 아무래도 초기 치료가 이제 가성비, 만족도 이게 이제 높아서 이제 빨리 치료하시라는 거죠. 예방 차원에서 들리는 거는 조금 이제 제가 봤을 때 오버, <laughs> 오버하는 거고, 일단은 이제 경각심을 이제 탈모에 대해서 두려움이 좀 있다고 하면, 특히 이제 이 아시아권, 이 동북아시아에서 우리나라는 탈모에 대한 두려움이 굉장히 커요. 특히 헤어스타일이 뭐 미에 있어서 뭐 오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한다는 그런 얘기도 많기 때문에 여기 굉장히 이제 특히 젊은 친구들이 신경을 많이 써요. 그러면 내가 유전형인지 아닌지를 뭐 이렇게 어떻게 검사를 해서 이렇게 알 수 있는 방법이 있긴 있지만은 이제 좀 복잡하죠. 우리 가족 중에 이제 누가 탈모가 있나, 외가 친가 중에 뭐 진짜 사촌, 육촌까지 이제 보면은 거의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요새 너무 핵가족화 되다 보니까 뭐 탈모인 사람 있으면 저희는 이제 잘 안 만나갖고 잘 모르겠는데, 이게 대부분이에요. 이게 대부분인데, 그랬을 때 이제 부모님한테라도 여쭤봐갖고 누가 탈모가 있었는지 할아버지 때나 뭐 이렇게 해서, 아, 이게 우성 유전이니까 누가 있으면은 아, 유전 인자는 내가 받았구나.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내가 탈모가 진행이 되는지, 빠지는 게 예전에 비해서 이제 많이 빠지냐 덜 빠지냐, 그래서 뭐 하루에 뭐 육십 개 이상이 빠진다. 그건 이제 자가 테스트를 할 수가 있고, 자가 테스트는 뭐 샴푸를 하기 전에 이제 그 수채구멍에 있는 거 머리카락이나 지저분한 거 다 이제 버리고 이제 샴푸를 했는데 거기에 이제 모이는 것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삼 일치를 모아서 이제 삼 등분 해버리면 처음에 평균 나오잖아요. 그게 이제 몇 개인지를 이제 보면은 아, 여기서 탈모 진행되는구나 아니구나 알 수가 있어서 탈모가 진행된다는 느낌이 들면 그때 와서 이제 두피 진단을 해야죠. 와서 이제 두피 진단을 해보고 이제 모발 평균 개수도 보고 두께도 보고 했을 때 조금 진행이 되는 것 같으니까 약부터 시작합시다. 그럼 이제 약 먹으면 끝나거든요. 대부분 구십 퍼센트는 약 갖고 이제 해결이 돼야지, 초기에는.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 하시는 게 아무래도 이제 환자분들 스트레스나 뭐 이제 비용적인 측면이나 효과 면에서 이제 좋죠. 남자들 같은 경우 특히 M자형으로 이렇게 올라가, 헤어라인이 올라가니까 탈모다 이렇게 이제 보는데, 여성형 탈모 같은 경우에는 전반적으로 여기서 이제 숱이 조금씩 얇아지면서 빠지거든요. 그래서 빵떡 모양으로 이렇게 동그랗게 빠지기 시작하는데, 그게 처음부터 빵떡 모양은 아니거든요. 가르마가 넓어지기 시작하고 가르마 주변으로 두피가 보이고 뭐 그러면서 전체적으로 두피가 보이기 시작하고 이런 상태니까, 부모님을 봤더니 부모님도 머리카락이 그러셨으니까 뭐 나이가 들면 그러겠지 이렇게 여성형 탈모를 생각하시는데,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도 유전형 탈모를 똑같이 갖고 있거든요. 근데 남자분들하고 틀리게 여자들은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그 피나스테라이드 계통의 약이나 뭐 그 다음에 두타스테라이드 같은 약, 약 같은 거를 먹을 수가 없죠. 보통 이제 폐경된 이후에는 이제 시도를 해볼 수 있지만, 그래서 이제 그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일 중요한 게 영양제를 먹고, 탈모가 진행될 때에 탈모의 원인이 될 수 있는 거, 악화시킬 수 있는 이 차 요인들이 뭔지 좀 찾아내서 그거를 케어를 시켜주면 일단 거기서 이제 멈추시는 분들이 많고, 그래도 안 되시는 분도 있죠. 홈케어로 안 되면 이제 남성 탈모처럼 집중 치료를 시작을 하죠. 뭐 요새 제일 많이 하는 성장인자, 뭐 사이토카인 치료 같은 것들도 하고, 좀 더 깊이 들어가면 뭐 줄기세포 치료도 하는데, 여성 탈모 같은 경우에도 똑같아요. 뭐 빨리 오셔갖고 치료하시면은 뭐 굵어지고 뭐 새로운 머리카락 나는 것, 그게 이제 많아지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환자분들의 만족도가 높은데, 이제 여성형 탈모가 솔직히 남성형 탈모보다 치료 결과가 좋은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 왜 그러냐면 <laughs> 남자분들은 이게 중도 포기가 많아요. 보통 뭐 집중치료 삼 개월 하고 육 개월까지 하다가 어느 정도 좋아지면은 뭐 그냥 안 나타나시고 뭐 유지치료도 안 하시고 하시는데, 여자분들은 참 꾸준히 진짜 시킨 대로 잘해요. 뭐 이 주 있다 오세요, 이 주 있다 오시고 <laughs> 삼 주 있다 오세요, 삼 주. 그러니까 그렇게 되니까 결국은 이제 나빠지는 케이스가 거의 없죠. 그냥 계속 꾸준히 올라가는 상태가 돼서 역시 이렇게 뭐든지 그렇죠. 꾸준히 잘 받는 게 굉장히 중요하구나라는 게 거기서 이제 갈라지고 있죠.
이제 가장 저희가 약물을 얘기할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부작용이거든요, 약물은. 근데 이제 부작용 문제는 삶의 질과 관련된 부분이고, 특히 이제 남자분들이 그 피나스테라이드 같은 경우에 일 밀리미터가 이제 나와 있는데 안전하게 효과를 잘 보는 약으로 나와 있고, 얘는 제가 여태까지 처방드린 분들 중에 부작용이 거의 없었어요. 진짜 그 많은 사람들 중에 그거 갖고 부작용 얘기하신 분은 없었는데, 이제 전립선 약을 드시는 분들, 오 밀리미터짜리를 드시는 분들은 뭐 진짜 간간히 나타나요. 부작용을 뭐, 아, 요새는 뭐 완전히 그냥 남자로서 끝났어요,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고, 그럼 그런 약 드시면 안 돼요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가격 때문에 이제 그런 약을 드시는 분들이 있는데, 오리지널이 비싸서 부담스러우면 카피 국산 약도 많아요. 차라리 카피를 드시는 게 매일 하나씩 꼬박꼬박 드시면서도 가격 부담이 많이 줄 수 있고 부작용도 최소화시키는, 자기 몸을 위해서 드시는데 뭐 한 달치 약값이 제가 봤을 때 이만 오천 원, 삼만 원밖에 안 나오거든요. 그 카피 약들은 그냥 뭐 밥 두 끼 정도, 세 끼 정도거든요. 그, 그 정도를 이거 스트레스에 비해서 투자 안 한다는 거는 조금 자기 몸에 대해서 너무 이렇게 도외시하는 거 아닌가 생각을 해서, 오리지널 부담스러우면 카피라도 그냥 허가돼 있는 일 밀리그램짜리를 드시는 게 차라리 부작용을 최소화할 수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헤어셀이 있냐 없냐를 기준으로 오시는 분들도 꽤 많아요. 그래서 헤어셀이라는 것 자체가 어찌됐든 이제 에프디에이에 승인된 탈모 치료 장비로 이제 거의 유일한 거고, 그 장비를 했을 때 아무 느낌 없거든요. 받을 때 그냥 머리에 뭔가 이렇게 인-, 얹어져 있다는 느낌이지 뭐가 여기서 지리지리 하거나 이런 게 아무것도 없는데, 그 자기장이라는 게 우리 신체에 변화를 주거든요. 그래서 그 헤어셀 같은 경우에는 환자분들이 치료를 했을 때 진짜 줄기세포에 대한 이제 전자기장의 자극이 이제 활성화시키는 데 도움을 줘서 빨리 이제 생장기로 돌아와서 생장기가 빨리 활성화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하면 모으는 거죠. 자기장 치료하고 사이토카인 치료하고 레이저 치료하고 먹는 약하고 홈 케어 뭐 에센스 섞어서 탈모 샴푸 쓰고 영양제도 필요하면 먹고, 이런 식으로 막 쏟아붓다 보면 거기서 오 퍼센트 십 퍼센트들이 이제 모이겠죠. 모이면서 하나의 효과로는 요만큼이었지만은 그게 이제 시너지가 되면 진짜 이 손가락 하나가 진짜 다 완성이 되는 그런 정도가 될 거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꼭 해야 돼요 그러면은 뭐 안 하셔도 되는데 뭐 말씀을 드려요. 속도가 좀 느리고 그러면 답답하지 않으시겠어요? 그러면은 그렇죠. 좀 빨리 뭔가 개선시키려고. 그럼 다 하셔야 돼요. 얘 오 퍼센트, 얘 오 퍼센트 다 합쳐갖고 백 퍼센트 만드는 쪽으로 갑시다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저 이름에서 시작을 하죠. 이제 가족처럼 환자를 보겠다. 그러고 연세 팜스가 패밀리, 패밀리 약자거든요. 그래서 환자분들이 솔직히 뭐 여기서 이제 말씀드리면 되게 웃을 수도 있지만 굉장히 다양해요. 저희 병원은. 그러니까 뭐 하다못해 뭐 내과 질환도 얘기도 하시는 분도 있고 그래요. 그러니까 제가 아는 선에서 뭐 감기약도 드리기도 <laughs> 다 하는데 그, 그런 식으로 이제 지역 사회 안에서 그냥, 그냥 하나의 의사로서 이렇게 자리매김을 하다 보니까 환자분들이 믿음을 갖고 또 치료에 임하고 그 믿음을 가져주는 게 치료의 반 이상이거든요. 말 잘 듣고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치료 결과가 좋은데 그걸 제가 아무리 설명해도 안 되거든요. 근데 이제 오랜 기간 동안 여기서 이제 있으면서 환자분들하고 그런 라포가 형성되고, 아, 저 병원 가면 그래도 뭔가 이렇게 결과물이 나오겠지라고 믿음을 갖고 오시고 거기에 이제 잘 따라오시니까 또 결과물이 나오고 이렇게 돼서 좋아진 것 같아요.